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시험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가 우리를 흔들지 못하도록 보호하신다. 뭐 일생 죽을 때까지 흔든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저 로마서에 보면은 택하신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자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된 자들을 뭐라고요? 영화롭게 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움의 단계를 빨리 통과해야 해. 그러면은 영화로움 단계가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하나님에게 우리가 확신을 못 줘. 너는 내 사람이라는 확신을 못 줘. 그러면 마귀가 계속 흔들어 보도록 하나님이 놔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때도 마귀 흔드는데도 흔들리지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보여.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삶이 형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마귀가 흔드는데도 내가 마귀 흔드는 대로 여러분들 우리가 얘기해 보세요. 그 이 퀴즈를 할 때 그 채 위에다가 이렇게 곡, 곡식을 두고 이렇게 흔들면은 그 채 안에서 계속 오라락 내리락 하고 하잖아요. 춤추잖아요. 그런 단계가 되면은 우리의 삶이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나를 체질하지 못하는 그런 단계가 빨리 넘어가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내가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음을 보여드려야 돼요. 내가 어떤 손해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희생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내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줄타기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려야 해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인생의 문을 열게 돼 있어요. 항상 정시 도착하게 돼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막 이게 뭔가 이렇게 필요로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항상 그때 때마다 어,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 때마다 뭐라고요? 어, 응답 주시는 하나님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게 어, 이제 자 아까 뭐라고요? 타락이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왜 마귀가 타락하도록 놔두셨느냐? 하나님이 왜 마귀에게 자유의지를 안 주면 타락이 없는데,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안 주면 타락이 없는데 자유의지가 없다면 뭐라고요? 찬양받을 수 없다. 뭐라고요? 그래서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타락이 수반될 수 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인간도 자유의지가 줬기 때문에 하늘에 들어갈 때 마귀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마귀 같은 존재가 안 되도록 하기 위해서 뭐라고요? 미리 이 땅에 있을 때 뭐라고요? 하나님은 마귀를 통해서 시험하신다 이니까. 그래서 시험에 넘어가지 않는 자들만 하나님이 의롭다 하셔서 천국에 들어보내는 거니까. 예, 아까 우리가 예배 시간 나와 있잖아요. 빛이 와서 돼 빛을 선택하지 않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멸하신다 이니까. 마귀의 미혹받고 넘어지는 자를 멸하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어 근데 왜 마귀를 바로 지옥 안 보냈느냐? 뭐라고요? 왜 마귀를 지옥 안 보냈어요?
어, 아직까지 테스트해야 할 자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천년왕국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천년왕국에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왜 바로 지옥 보냈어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살아있는 날 동안에 섞여서 같이 미혹하는 자야. 같이 사람들하고 같이 섞여서 같이 미혹하는 자야. 근데 그 천년왕국 동안에는 미혹이 있으면 돼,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그들은 다 지옥 보내고 마귀만 남겨놨다가 마귀와 그 마귀에게 속한 사람, 여러분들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사람입니다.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천사가 아니에요. 이건 사람을 말해요. 그럼 사람으로서 천년왕국 동안에 계속 미혹하는 자가 있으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그들은 다 지옥 보내고 영들, 그러니까 뭡니까? 천사들, 타락된 천사들만 어디다 가둬놨다가요? 무저갱에 가둬놨다가 어, 천년왕국 끝날 때 풀어나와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옥에 보내셨다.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이제 다음, 나머지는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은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어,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